경찰, 박선주의 아파트를 수색, 이찬원의 물건 발견. 뭐야? 극도로 화난 이찬원 아빠, 미쳤네. 무슨 일? 일부 SNS 소식통에 따르면 오늘 오후 7시쯤 경찰이 강남 박선주의 아파트에 출동했습니다. 박선주가 국민 가수에서 부정행위를 했다는 신고를 받고 경찰이 그의 아파트를 수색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박선주는 이찬원과의 소송을 막 종료하고 이찬원에게 막대한 손해배상해야 했습니다. 경찰은 1시간여의 수색 끝에 박선주가 부정행위를 하여 국민가수 참가자의 뇌물을 받았다는 내용의 자료를 다수 발견했습니다. 또한 경찰은 이찬원의 이름이 새겨진 기이한 물건도 발견해 경찰 조사를 통해 이찬원의 물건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지난달 이찬원의 아파트가 도둑맞았지만 범인을 조사하지 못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소식을 접한 이찬원의 아버지는 매우 화를 내며 경찰에 박선주를 검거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박선주 자신이 이찬원의 아파트에 침입하도록 누군가를 고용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현재 이찬원 매니저에게 해당 내용 확인을 위해 연락을 취하고 있습니다. 최신 소식이 있으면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가수 정동원이 첫 단독 콘서트 비하인드와 소감을 전했다. 15일 정동원은 자신의 유튜브 채널 정동원TV를 통해 정동원 우주총동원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첫 단독 콘서트라는 제목의 영상을 게재했다. 이와 함께 정동원은 우주총동원 여러분들과 함께 첫 단독 콘서트를 하게 되었다. 긴장도 많이 했지만 재밌게 잘 마치고 왔다며 소감을 전했다. 공개된 영상 속에는 밝은 표정으로 정동원이 리허설에 등장, 생각보다 무대에서 앞이 너무 잘 보일 것 같다. 너무 바로 앞에 있어서 긴장된다면서도 그래도 자신 있다. 왜냐면 제 팬분들만 있는 곳이기 때문에 잘할 자신 있다고 전했다. 이어 무대가 제 놀이터이기 때문에 제 것이라 생각하고 맘껏 놀아야 한다며 리허설 전 대기실에서 회의에 참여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다. 이후 장민호가 특별 손님으로 깜짝 등장했다. 장민호는 최연소 콘서트 가수 아니냐? 축하한다. 기분은 어떠냐고 질문했고 정동원은 기분 좋다. 떠는 건 프로가 아니다. 기대된다. 얼마나 나의 놀이터가 될지라고 답해 눈길을 끌었다. 드디어 정동원의 단독 콘서트가 진행됐고 정동원은 팬들에게 생각보다 많이 오셨다. 안 떨릴 줄 알았는데 무대 위에 있으니까 떨린다며 인사했다. 다양한 콘셉트를 소화하며 성공적인 무대를 마친 정동원은 콘서트 말미 팬들을 위해 쓴 편지를 낭독했다.
그는 앨범을 준비하는 동안 어려운 점도 있었지만 언제나 저를 응원해주시는 여러분이 있어서 더 힘낼 수 있었던 것 같다라며 말문을 열었다. 그러면서 그 마음에 보답할 수 있게 더 열심히 하겠다. 여러분이 자랑스럽게 여길 수 있는 가수가 되겠다. 항상 제 옆에 있어줘서 감사하다라고 덧붙였다.